한국사 꿀잼, 바로 이 장면. 태평성시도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성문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많은 깃발이 보여요. 깃발이 이렇게 모여있는 모습, 어디서 본 적이 있을 텐데요. 어떤 그림이었을까요? 화성능행도에 이런 모양의 깃발이 자주 등장했어요. 이 깃발이 보인다는 건 나라에서 진행하는 공적인 일이 진행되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어떤 일이 있을까요? 깃발이 있는 곳 바로 앞에서 군사들이 훈련을 하고 있어요. 군사훈련하는 모습을 한번 볼까요? 말을 타고 활을 쏘는 사람이 보여요. 잠깐! 바닥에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짚으로 만든 인형이에요. 군사들이 말을 타고 달리면서 활을 쏘아 이 인형을 맞히는 훈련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공사를 하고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녹로입니다. 녹로는 도르래를 이용해 무거운 물체를 높이 들어올리는 기구예요. 수원화성박물관 야외 전시장에서 녹로를 볼 수 있어요. 그럼 어떤 건물을 짓는 중일까요? 태평성시도에는 패루가 여러 곳에 있어요. 패루는 큰 거리나 마을 입구에 세운 중국식 건축물이에요. 패루가 있어서 이 그림이 더더욱 중국 느낌이 많이 나요. 녹로가 있는 곳의 기둥을 보면 아마도 패루를 짓는 공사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하천을 한번 볼까요? 이곳에도 사람들이 모여 일을 하고 있어요. 물이 잘 흐를 수 있도록 하천 바닥에 있는 흙을 퍼서 지게로 옮기고 있어요. 이런 작업을 준천이라고 하는데 이 내용은 조선왕조실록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영조실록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정조실록에는 이런 내용도 있어요. 영조가 준천에 얼마나 집중했는지 알 수 있겠죠? 하천에는 고기를 잡는 아이, 헤엄치는 아이들이 있고 오리도 보여요. 그림의 아래쪽을 내려오면 노점에서 장사를 하는 사람, 농사를 짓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도 보여요. 군사훈련하는 모습, 녹로를 이용해 건물을 짓는 모습, 하천 바닥을 정비하는 모습과 함께 사람들의 경제활동과 아이들의 여유로움이 함께 나타나 있어요. 태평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모습이에요. 다음에는 태평성시도에 있는 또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